네, 여러분 우리 파생금융상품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우리 derivative 또는 derivative security라고 하고, 그러니까 파생증권, 보통 이제 많이 쓰는 용어는 파생금융상품이고요. 어, 크게는 이게 이제 주로 이제 다 장외가 이제 거래는 어마어마하게 많고 또 장내 거래도 많은데, 하여튼 장내의 어떤 그 정해진 플랫폼에서 거래가 되는 파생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래소, 거래소가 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케이알엑스가 주식 거래소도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어, 일부의 채권들이 거래가 되는 채권 거래소도 있고요. 케이알엑스에. 그리고 또 파생 상품이 거래가 되는 이 저 파생 상품 거래소도 같이 있어요. 우리 케이알엑스에. 어, 그러니까 사실 뭐 이 주식과 이 파생 상품의 거의 유일한 그 독점적인 그런 어, 이, 이, 이 거래 시스템 제공하는 그런 거래 플랫폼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자, 미국에서는 저 엔와이에스이나 나스닥 이런 데서 파생 상품 거래는 안 되고요. 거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주식 거래가 이루어지는 주식 거래소 그 시장이고, 어, 주로 이제 파생 상품은 뉴욕 말고 시카고에 시카고에 그 씨엠이 씨엠이 그러니까 그 Chicago Mercantile 어 Exchange 어 이런 데입니다. 또는 씨비오이 뭐 이런 데가 있어요. 시카고에. 주로 파생상품 거래소는 또 주로 또 그래서 시카고에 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 또 시카고에서 여러 가지 물류 거래들이 다 많이 그 있었기 때문에 어 그 기본적인 이제 파생 상품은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어 실물 상품들 상품들 그러니까 어 면화라든가 목화라든가 원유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어 실물로 거래를 하다가 요거를 이제 뭔가 우리가 신용 거래를 해보자. 그게 이제 선도 거래고 그게 이제 장외 파생 상품이고, 그 이 장외 파생 증권 형태로 또 거래를 하다가 이걸 아예 장내화 시켜서 한 곳에 몰아놓고 다 아무나 다 딜러 말고도 딜러 아닌 사람들 들어와서 다 누구나 다 거래를 할 수 있게끔 하자. 그게 바로 이 장내 거래소가 있는 장내 파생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이 장내 파생 상품은 장외 파생 상품하고는 달리 주로 이제 선물과 옵션 또는 이제 선물 옵션인데, 그러니까 선물이 있고 옵션이 있고 선물 옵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읽어야 돼요. 선물 띄고 옵션이야. 선물 옵션이야. 그러니까 이 어떤 그 기초 자산에 대한 선물도 있고 옵션도 있고 어떤 선물을 기초 자산으로 하는 옵션이야. 선물 옵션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거래가 되는 어 그런 그 이 저 이 장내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 거고, 이런 거래소를 보통 우리가 어 futures exchange 또는 commodity exchange, 그러니까 우리말로 이제 선물 거래소 또는 상품 거래소 또는 뭐 상업 거래소 이런 말을 씁니다. 왜냐하면은 그 기초 자산이 원유나 광물이나 또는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실물 자산으로 얘기를 했던 또는 목화나 면화나 뭐 그 축산물, 뭐 돼지고기, 소고기 뭐 이런 것들인 경우들이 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원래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케이알엑스 거래소에 이런 실물의 상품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그런 선물이나 옵션은 거의 없고요. 거의 없고 주로 이제 금이나 달러 정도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그런 선물, 옵션 이런 것들이 있고, 미국 시카고 거래소에서는 굉장히 다양하게 원유를 기초로 하는 또는 어, 여러 가지 광물, 어, 금, 은, 동, 납, 주석 등등등을 또 기초로 하는, 어, 또는 그 어떤 쌀, 밀, 어, 오렌지, 목화, 면화, 호두 뭐 이런 것들을 기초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각양각색의 선물 또는 옵션, 나아가서 지디피 성장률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또는 날씨 온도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이건 굉장히 특이한 형태의, 에, 그런, 어, 선물과, 어, 옵션 이런 것들도 시카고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큰, 어, 선물 거래소, 가장 큰 상업 거래소 또는 가장 큰, 큰 이 상품 거래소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주로 이제 씨엠이가 그렇고요. 시카고에 있죠. 자, 장외는 벌써 장외라는 말 자체가 아무나 못 들어가고 딜러들만, 선수들만, 전문가들만, 서로 잘 아는 전문가들만, 어, 그 폐쇄적으로 운영을 한다. 아, 그런 얘기고, 그런 얘기고. 어, 그래서 이거는 어떤 한 곳에서 거래가 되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여기저기서 그냥 딜러들끼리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파-, 장외 파생상품이라고 하는 것이 장외 파생상품 시장 개념적으로 있지만, 어, 우리 주식거래소처럼 그 한 곳에다 다 몰아놓고 거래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자, 대표적으로 포워드, 선도 또는 스왑 거래가 있고, 여기서도 옵션 거래가 일 수도 있겠고요. 이게 이제 사실 그 이 파생상품 선물이 뭐고 선도가 뭐고 스왑이 뭐고 옵션이 뭐고 선물 옵션이 뭐고 이거를 이제 제대로 잘 설명을 하려면 한 뭐 적어도 한 달 정도는 다 필요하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장외에서 흔히 그 포워드 형태로 거래가 되던 선도가, 어, 주로 이제 장내화된 상품이 된 게 이제 선물이다. 그렇게 이제 교과서에도 많이 나와 있어서 선도하고 선물이 상당히 형제지간인 것처럼 많이 얘기를 하지만은, 어, 이게 그 본질적인 사-, 면에서는 둘 간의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이게 상당히 크고, 어, 지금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하나씩 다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렵고, 제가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는 거를 요, 이 표로 이렇게 상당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건 뭐, 뭐 양쪽이 굉장히 다 차이가 있죠. 예, 선도하고 선물하고. 어, 그거는 일단 여러분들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무엇보다도 일단 여러분들이 옵션을 좀 그 알고 있을 필요가 있고, 그 선물보다도. 자, 옵션 중에서 이제 콜이 있고 풋이 있는데, 콜은 살 권리고 풋은 팔 권리예요. 팔 권리. 근데 옵션에는 이제 흔히 그 행사가라고 해서 미리 네가 어떤 특정 가격에 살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콜옵션의 계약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콜옵션의 기초자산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주식이라고 합시다. 삼성전자 주식이 대략 지금 한 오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자, 행사가를 사만 구천 원으로 정해놓고, 사만 구천 원 정해놓고, 또 만기도 정해놓고, 네가 만기에 가서 네가 콜옵션 들고 있는 네가 이 콜옵션 행사를 하면은 너는 무조건 얼마에 사만 구천 원에 살 수가 있다는 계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콜옵션은 기초자산 가격이 오르면, 자, 기초자산 가격이 오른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만기에 이게 만약에 오만 천 원에 어, 만기에 가격이 결정됐다. 그럼 사만 구천 원에 내가 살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천 원 차이에 이익이 있는 거죠. 그쵸? 자, 근데 만약에 만기에 이게 사만 구천 원이 행사가인데 사만 오천 원의 가격이 결정이 돼버리면 만기에, 그럼 내가 더 싼 거를 비싸게 주고 살 이유가 없으니까 일단 행사를 안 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옵션이라고 하는 거는 말 자체가, 자, 선물은 그 옵션이 아니에요. 선물은 무조건 네가 사기로 했으면 사는 거고 네가 팔기로 했으면 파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콜옵션은 살 권리라서 네가 사는 것이 유리하면 옵션을 행사할 수가 있고 아니면 그냥 버려라 이겁니다. 또 풋옵션도 이건 파는 권리고, 파는 권리고, 그래서 네가 파, 그 이것도 이제 특정 가격에 파는 권리라서 자기가 이제 그 이 풋옵션의 그 이 행사가가 만약에 그 구천 원인데, 구천 원인데, 자, 기초자산 가격이 만약에 칠천 원이다. 그러면은 칠천 원짜리를 자기는 구천 원에 팔 수가 있는 거니까 요 차익만큼 이득이 있는 거란 말이죠. 풋옵션 행사하는 사람한테. 이 경우, 이 경우는 행사를 한다. 자, 하지만 가격이 만약에 만 원으로 형성이 되면은 내가, 내가 만 원에 팔 수 있는 거를 구천 원에 팔아야 될 이유가 없죠. 그쵸? 이 경우 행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은 말 그대로 옵션이에요. 옵션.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네가 유리하면 하고 아니면 하지 말고. 이런 거고, 그게 이제 살 권리는 콜, 콜옵션이고, 어, 팔 권리는 풋옵션인데, 콜옵션은 살 권리고 행사가는 변하지 않고 끝까지 정해져 있습니다. 정한 대로. 그러니까 기초자산 가격이 올라갈 때 이 콜옵션의 가치는 같이 올라간다. 콜옵션의 가치는. 그래서 이 둘 간의 방향이, 그 가격 방향의 관계가 어떻다? 플러스다. 양의 강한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
라는 것이고, 자, 풋옵션은 파는 권리이고 그 행사가 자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질수록, 기초자산 가격이 떨어질수록 풋옵션 가격은 가치가 다, 풋옵션의 가치는 더 올라가게 돼요. 왜? 그 떨어진 만큼의 차이를 어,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둘 간의 가격의 방향성의 관계는 서로 간에 어떻다? 마이너스다. 음의 강한 음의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로 어, 현물, 기초자산이 있고 선물이 있고, 선물이 있고, 그 이 콜 옵션이 있고 또 풋 옵션이 있는데, 풋 옵션이 있는데 가격의 방향성을 보면 현물하고 선물은 거의 엇비슷하게 가요. 거의 엇비슷하게 가. 그러니까 이거 좀 미리 거래를 한다 뭐 이런 것이기 때문에, 선물이라고 하는 거는 저 만기에서의 그 현물을 미리 거래를 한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현물의 가치를 선물의 가치가 그대로 쫓아 거의 쫓아갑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피 이백 지수를 계속 얘기했는데 코스피 이백 지수가 있고요. 코스피 이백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코스피 이백 선물, 선물의 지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물의 지수 또는 선물의 가격이죠. 선물의 가격인데 요 두 개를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두 개가 거의 차이가 안 날 정도로 굉장히 타이트하게 비슷하게 가요. 그냥 현물이냐 선물이냐, 현물은 지금 당장의 거래고 선물은 좀 나중에 거래이기 때문에 그 차이만 있는 거지. 그래서 둘 간에는 굉장히 강한 양의 상관관계. 콜옵션은 아까 어떻게 했습니까? 둘 간에 굉장히 강한 양의 상관관계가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요 세 가지는 같은 방향으로 다니고 요 한 가지는 거꾸로 다녀요. 거꾸로. 자, 그래서, 그래서 내가 삼성전자 주식을 하나 들고 있는데 가격이 올라가면 좋겠지만 가격이 떨어지면은 걱정이 된다. 요게 걱정이 된다. 자, 그런 경우에 우리가 여기다가 삼성전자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무엇을 사면은 요런 리스크에 대해서 우리가 좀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 다시 말해서 자, 풋옵션입니다. 풋옵션. 풋옵션 공짜는 아니고 돈 들여 사야 돼. 돈 들여 사는 게 문제죠. 일종의 보험이에요. 그러니까 보험 가입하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옵션과 보험 본질적으로 다르, 다르지가 않아요. 풋옵션을 사놓으면, 풋옵션을 사놓으면 주가가 오르게 되면은 풋옵션 가격은 떨어져서 결국 내가 이거 풋옵션 버리고 마는 거지만, 그래서 내가 풋옵션, 어, 사느라고 들어간 돈만 아깝게 되는 거죠. 그거 버리게 되는데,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풋옵션 가격이 어떻게 돼? 올라가게 돼. 그러니까 두 개가 어떻게 된다? 완전히 상쇄가 돼버립니다. 상쇄가 돼버려. 자, 그래서 내가 주식을 들고 있는데, 주식을 들고 있는데, 주식 올라가는, 주가 올라가는 건 좋지만은, 내가 주가 떨어지는 게 걱정이다. 이러면은 풋옵션을 같이 사놓고 있으면은 그 리스크가 소위 방어 또는 헤지가 된다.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protective put이다.
또는 insurance put이다. 일종의 보험이다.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런 거 비슷한 거예요. 내가 화재가 안 날 수도 있고 날 수도 있다 이런 거죠. 근데 내가 화재가 안 나면은 나의 재산상의 문제가 없는데 화재가 나면은 나는 그냥 쪽박 찬다. 완전히 다 망한다. 이 리스크가 걱정이 돼. 그래서 내가 여기다 뭘 합니까? 화재보험을 가입을 하죠. 화재보험을. 화재보험을. 요 화재보험은 화재가 안 나면은 아무런 가치가 없지만 그냥 화재보험 내 보험료만, 보험료만 내고 그 보험료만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풋옵션 사고 풋옵션 가, 어, 사느라고 들어간 돈 버리게 되는 거랑 마찬가지고, 단지 화재가 나면은 화재가 났을 때 나의, 나의 재산은 하락하지만 화재보험의 가치가 이거를 뭐 해준다? 상쇄를 해주는 거죠. 내가 보험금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이와 같이 그 보험과 이 옵션은 본질적으로 같다. 본질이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험은 좀 쉽게 이해하는 반면에 어 이게 벌써 이제 풋옵션, 콜옵션, 선물, 선도 이런 거 나오면은 어 상당히 좀 어려워하는 어 경향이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본질은 같다는 거 여러분들이 그 알고 계시고, 현물과 선물과 콜옵션은 어떻게 같은 방향으로 간다. 풋옵션은 다른 방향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이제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을 얘기하려면 거의 뭐 한 달, 두 달 동안을 해도 사실 그 모자랍니다. 선물은 뭐냐, 콜옵션은 뭐냐, 풋옵션은 뭐냐, 각각의 가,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고 가격이 구체적으로 얼마짜리냐 하는 것들은 상당히 어, 어려운 문제들이고, 특히나 이제 그 주로 그 대학원 수준에서 많이 그 이 공부를 하는 그런 어, 사안들이 되겠습니다. 어, 그 선물이 이제 장외 선도 계약이 장래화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그 뭐 그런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장외에서 inter-dealer market 딜러끼리 이제 선도 거래를 하다가, 야, 우리끼리만 거래하지 말고 이거를 하나의 장소에다 다 몰아넣고 이걸 다 오픈시켜서 그냥 개인들 개나 소나 아무나 다 들어와서 우리가 거래를 할 수 있게끔 하자. 우리끼리 이렇게 폐쇄적으로 운영할 필요가 없겠다 싶을 때 그 이 선도 거래 그 이 딜러들이 어, 같이 출자를 해가지고 어, 그 선물 거래소를 설립을 하는 거죠. 실제로 또 그렇게 그 설립이 되는 거고요. 미국에서 어, 시카고 거래소라고 하는 게, 미국의 주식 거래소도 처음에는 주식 거래 업자들, 딜러들, 주로 이제 투자은행 이런 데가 일종의 폐쇄적인 inter-dealer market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 주식에 대해서 워낙 많은 국민들의 소액으로도 투자를 하겠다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야, 우리끼리 거래를 하는 것보다는 모두에게 오픈시키고 거래당 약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를 받아 먹어도 사실 우리가 지금 그 폐쇄적으로 거래해서 나오는 그 수익보다는 더 많겠다 싶을 때 주식거래소가 설립이 되는 거죠. 그 딜러들끼리 돈을 모아서 공동 출자를 해가지고, 어, 주식거래소를 설립을 합니다. 그게 바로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는 엔와이에스이의 specialist예요.
Specialty. 일종의 그 엔아이에스이의 일종의 소유권자입니다. 그 사람들이. 어, 그렇게 해서 그 이 시장에서 자연 발생적으로는 어, 이런 그 금융업자들이 공동 출자해서 어, 만드는 게 그 거래소인데, 어, 우리나라 경제 같으면은 미국 경제만큼은 자본주의 역사가 오래지 않았고, 우리는 뭐 겨우 천구백칠십 년대나 돼야 뭐 경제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뭐 이 그런 상황이었고, 하다 보니까 우리 증권거래소가 자연 발생적으로 어떤 시장에서 그 자연 발생적으로 나오기는 굉장히 어렵죠. 미국, 영국이나 가능한 거지. 어, 그래서 우리는 주로 이제 정부가 주도해서 그때 주로 이제 은행, 증권사 이런 데다 돈 내라고 해가지고, 어, 증권거래소나 이런 데다가 증권거래소를 정부 주도로 설립을 해서 지금 사실 지금까지 운영을 해오고 있다 보니까 상당히 여전히 공공기관적인 그런 성격이 남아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일단 그 선물과 선도의 차이를 얘기하는 거는 상당히 좀 이 어려운 얘기인데, 어, 일단 여러분들이 현물 거래랑 외상 거래랑 선도 거래를 요 좀 차이를 이해를 하면은 일단 선도 거래가 무엇인지 한번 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바-, 생각이 돼요. 이 현물 거래는요, 내가 물건 A를 사는데, 물건 A를 사는데, 어, 지금 내가 바로 캐시 주고, 캐시를 주고 내가 물건 받아서, 어, 물건 거래를 끝낸다. 자, 그럼 이제 이 둘 간에 더 이상 보고 말고 할 것도 없습니다. 물건 종-, 거래 끝났잖아. 거래 종료죠. 너를 믿고 말고 할 필요가 없어. 지금 당장 보는 데서 물건하고 돈하고 맞바꾸는 거래니까 요게 바로 스팟 트레이딩, 바-, 다시 말해서 현물 거래가 되겠고요. 외상 거래는 물건 A를 사는데 물건은 일단 먼저 받고 돈은 좀 나중에 주겠다 이런 겁니다. 요게 외상이죠. 근데 이 외상이 바로 신용거래고, 다시 말해 이쪽 그 물건 파는 사람이 이 사람한테 신용을 줘야 되는, 얘를 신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예전에는 천구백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그냥 구두로 아줌마 다음에 돈 드릴게요 하고 물건 가져갈 수가 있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는 밥 먹고 나서도 아줌마 그냥 장부에 그어 놓으세요 하고, 물론 이제 그러다가 어, 나중에 돈 안 갖고 튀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자, 그래서 기본적인 외상거래는 물건은 일단 내가 받고 돈은 나중에 지불하겠다 이런 거, 이런 거고, 기본적으로 지금 현대경제에서 신용카드가 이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죠. 신용카드가. 그러니까 우리가 물건 사면서 지금 돈 바로 나가는 게 신용카드 긁고 한 약 한 달 후에 내 계좌에서 그 물건 값이 빠져나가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외상거래고, 외상거래. 외상거래가, 어, 조금 어려운 말로 여기 신용거래입니다. 신용거래, 신용거래. 자, 선도거래는 선도도 신용이 필요한데 어떤, 어떤 거래냐? 자, 물건을 지금 받는 게 아니라 요 물건도 지금 주지 마. 내가 육 개월 후에 필요해. 이런 거예요. 육 개월 후에 필요해.
육 개월 후에 너는 나한테 물건 주고 나는 너한테 그때 가서 물건 대금을 납부를 할 건데 그 가격을 지금 정하자, 이런 거예요. 육 개월 후에 가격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예를, 예를 들어 원유다, 원유 일 배럴이다 그러면은 물론 일 배럴당 계약은 안 하죠. 보통 이제 선도거래에서 만 배럴 단위, 뭐 십만 배럴 단위, 백만 배럴 단위 이렇게 거래들을 하기 때문에 일 배럴 이런 건 없겠지, 없겠지만 우리가 편의상, 자, 지금 내가 육 개월 후에 원유 일 배럴에 필요한데 원유가 나중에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얼마가 될지 모르지 않냐. 그러니까 원유 지금 일 배럴에 우리 칠십오 달러로, 칠십오 달러로 해서 어, 이 선도 계약을 체결합시다. 체결이 되면은 육 개월 만기 때 가서 선도를, 그러니까 요때 그 물건 팔기로 한 사람은 이거 보통 이제 선도의 숏한 측이거든요. 션, 선, 쇼, 숏 포워드 한 사람이고 이쪽은 롱 포워드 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주로 여긴 누구냐면은 개인들이 이걸 하는 게 아니라 주로 정유사예요. 정유사. 이 원유 필요한 데가 어딥니까? 정유사가 원유 필요하죠. 개인이 이게 원유가 뭐 필요하겠어요? 원유 사다가 뭐 그걸로 얼굴에 바르고 뭐 몸에 찍어 바르고 무슨 목욕하고 그러겠습니까? 물론 원유 목욕 뭐 건강에 좋다는 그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은 주로 다 정유사들이 그야말로 실수요가 있는 이런 회사들이 선도 거래를 하는 거죠. 가격이 나중에 오를 것 같아, 같으니까 선도 거래를 한다. 미리. <clears throat> 이런 거래, 투기적인 거래는 거의 없습니다. 주로 다 <clears throat> 실제로 그 물건이 필요한 사람들이야. 이 물건을 먹어야 되든 이걸 원자재로 쓰던지 간에. 그래서 선도 거래를 하면은 지금 오가는 거는 계약서밖에 없어요. 계약서, 선도 계약서만 있는 거고, 육 개월째 가서 너는 물건 들고 오고 나는 저기 가격 지불한다 이거죠. 돈 들고 온다. 근데 그 가격은 요 육 개월 후에 요때 뭐 칠십팔 달러가 되던 구십 달러가 되던 칠십삼 달러가 되던지 간에 우리가 미리 육 개월 전에 칠십오 달러로 그 거래하기로 약정했잖냐. 이 선도 계약, 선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얼마를 배럴당 칠십오 달러를 지불을 하고 요 원유를 자기네가 사가게 되는 겁니다. 요게 바로 선도 거래다. 선도 거래다. 그러니까 지금 현물 거래는 물건과 돈이 지금 당장 맞바뀐다는 거고, 외상거래는, 외상거래는 물건은 지금 오지만, 물건은 지금 오지만, 어, 돈은 언제? 돈은 좀 나중에 주겠다. 이 거리가 있다는 거고, 선도거래는 지금 오가는 건 계약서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지만 만기가 되면은 그때 가서 돈과, 어, 이 물건과 돈을 맞바꾸겠다는 건데, 그때 맞바꾸는 그 비율, 다시 말해 가격을 그때 가격이 아니라 지금 그 가격을 정해버리자 이거죠. 요게 바로 선도다. 그래서 사는 사람은 이거 왜 하느냐 하면 나중에 막 이 배럴당 칠십팔 달러, 구십팔 달러 될 것 같아서 가격을 픽스 시키려고 이 거래를 하는 거고, 파는 놈 입장에서는 가격이 요 칠십오 달러보다 더 내려가서 칠십 달러, 육십팔 달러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이미 그래서 미리 가격을 고정시켜 놓는 거예요. 물론 사전적으로는 이 선물 롱, 선도 롱 하는 쪽에서는 가격이 오를 거다라고 기대하는 놈이고, 어, 선도 숏하는 놈은 가격이 떨어질 거다라는 기대하는 놈이 서로 간에 그 이 뜻이 맞아서 거래가 되는 게, 뜻이 맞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뜻이 완전히 반대 방향이어서 거래가 되는 게 선도 거래죠. 그렇죠? 주식 거래도 그래요. 주식 파는 놈은 왜 파는 겁니까? 주가 떨어질 것 같은 게 파는 거고, 주식 사는 놈은 왜 사는 겁니까? 주가 떨어질 것 같은 주식 사는 놈이 어디 있어요? 주가 오를 것 같은 주식 사는 거지. 부동산, 부동산 내가 살기 위해서 부동산 사- 내가 주거하려고 산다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부동산 투기하는 사람들은 부동산 왜 투기해요? 가격 오를 것 같으니까 투기를 하지, 가격 떨어질 것 같은데 왜 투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모두 그 기대의 방향이 서로 간에 반대가 되기 때문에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어, 기본적인 금융 거래가 어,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요게 바로 이 선도고, 어, 요게 선도의 본질이고 가장 직관적으로 설명한 이 선도의 의미가 어, 되겠고요. 요 선도가 장내 거래소화 돼가지고 거래소로 들어가서 장내에서 표준화된 형태의 계약으로 상장돼서 샀다 팔았다, 많은 사람들이 샀다 팔았다를 하는 게 당연히 거래소의 관리하에 그게 바로 뭐다? 선물, 퓨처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건 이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어, 기초자산 가격, 현물 가격과 선물 가격과 콜옵션 가격은 같은 방향이다 라는 거고, 풋옵션은 다른 방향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근데 근데 우리가 그 기초자산에 대해서도 기초자산에 대해서도 어, 그 가격이 내가 롱 포지션, 기초자산 기초자산 그 이런 주식 주식이다 그러면은 주식을 내가 보유하 보유했다 보유했다 보유했는 경우 한 경우에는 가격이 오르면 이익이고 가격이 떨어지면 손실이죠. 근데 내가 만약에 숏을 했다 그러면은 주식 공매도를 했다 그러면은 가격이 떨어지면 이익이고 가격이 올라가면은 손실입니다. 롱과 숏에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주로 우리는 요거를 많이 생각하지만 일단 그 이 방향성 측면에서는 숏은 완전히 그 반대가 어떻게 된다? 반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근데 선물도 마찬가지. 선물도 선물은 쉽게 롱도 되고 쉽게 숏도 됩니다. 주식은 빌려와서 팔아야 되는, 선물은 그냥 계, 그냥 계약서기 때문에 나는 숏, 넌 롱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하면은. 자, 그래서 그래서 이 선물도 롱을 했을 때는 선물 가격이 올라가면 이득이고 이게 그 떨어지면 손실이고, 숏을 했을 때는 선물 가격이 떨어지면 이득이고 선물 가격이 올라가면 또 역시 손실이 되겠고. 자, 그래서 콜옵션, 풋옵션에 대해서도 우리가 롱만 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역시 또 뭘 할 수도 있다? 숏을 할 수도 있다. 숏을 하면은 그 이 어떤 수익의 방향성 자체가 반대가 돼서 반대가 돼서.